지수야, 여기 이제 앞으로 지수가 놀 놀이터야. 와, 좋다.
어, 원숭이, 원숭이.
원숭이다, 원숭이. 지수 닮은 원숭이. 지수는 원숭이 닮았는데. <laughs> 아, 춥지? 추워 보인다. <laughs> 그냥 가야겠다.
가야지. 응.
<laughs> 와, 놀이터다. 나중에 지수 다닐 어린이집. 오, 바로 2층이에요. 우리는 4층 집인데. <laughs> 에이, 좋아, 지수 좋아. <laughs> 잘 걸어.
푹신푹신하구나.
어, 우레탄? 뭐 그거 저지를걸. 그네도 있다. 그네도 있다. 와, 지수.
조심조심.
지수야, 4월달에 이사 올 거야. <laughs> 어, 사슴 이거야?
아니야.
어. 저기 앞에 서세요, 지수.